시간이 지나 알게 된 것들. 마음은 억지로 멈출 수 없다는 것. 잊어야지, 잊어야지. 수없이 되뇌었어요. 하지만 마음은 머리처럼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더라고요. 볼 때마다 아프고 생각날 때마다 흔들렸죠. 그 마음을 억누르려 하니까 오히려 더 커졌어요. 시간이 지나면서야 알았어요. 마음은 억지로 멈추는 게 아니라 조금씩 흘려보내야 비로소 잦아든다는 걸요. 그래서 요즘은 억지로 애쓰지 않아요. 그저 내 감정을 그대로 바라보며 천천히 지나가길 기다려요. 그게 회복이더라고요.